기분 탓이겠지? 가봅시다. 이번엔 어디로 가지? 아까 거기 문 안 열렸나? 여기 문 안 열렸네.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여기도 뭐 다 했고, 여기는 내 방이고, 이제는 진짜 그거를 깨야 되는데? 걔 누구지? 왔다리 갔다리 하는 애. 잠깐만, 거기를 어떻게 갔더라? 어디로 갔더라? 기억이 안 나네. 여기 학교. 여기였나? 아, 여기다. 백화점 잡으러 가죠. 아, 얘를 이제 진짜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잡지? 여긴 뭐야? 아, 내가 아까 밥 먹고 왔는데 많이 진행돼? 이제 얘 잡아야 돼요, 얘. 저 손에 들고 있는 거 저거. 얘! 이거 내 거야! 얘 어디 가니? 얘! 기다려봐. 잠시만요. 얘가 위에 있거든요, 지금? 위에 있으니까. 아, 이 밑으로 내려가게 해야 돼, 얘를. 밑으로 내려가게 해서. 이게 진짜 어려워, 여기가. 여기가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얘 어디 갔어? 쟤 저기 있네? <gasps> 위로 올라갔어? 언제 올라갔어? 저기까지? 2층. 돌아서 3층. 여기서 얘를 밑으로 내려보내야 되는데, 자, 저쪽에 있죠? 내려가면 여기를 못 올라가게 막아. 못 올라가게 막으면 제가 저 밑으로 가려나? 어디로 가려나? 어쨌든 내려가면 어?
나이스 게이득. 절로 내려갔어요. 절로 내려갔으면 여기도 막아. 올라오는 길을 못 올라가게 바꿔주면 여기가 내려가는 길로 바뀌어요. 그러면 얘는 또 못 올라가니까 다시 밑으로 내려가나? 어디로 갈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내려가봐. 예! 내 물건 내놔! 그건 네가 가지고 있을 물건이 아니야. 내놔, 이 자식아! 저쪽에 있네요. 저기 있으니까 여기로 올라가서 저기 있으니까 이걸로 바꿔주면 난 내려가고 이건 내려가고 위에는 올라가고 이거를, 아니 이거를 어떻게 내려? 아니 올라가는 걸 하지 말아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계속 유도하는 거 아님? 오른쪽으로 계속 유도, 아니 저길로 유도하는 것 같아. 저 1층 저기 막혀있는 곳. 저길로 내려가는 거, 저길로 가고 싶은데 내 절로 어떻게 보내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 여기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여기로 2층으로 간단 말이야. 얘가 여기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으면 얘가 이쪽으로 올라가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거 여기 이 엘리베이터가 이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가는 걸로 돼야 되는데 그래야지 저쪽이 막히거든요? 일로 보내기 전에 저 밑에 레버를 바꿔놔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런가 봐. 여기로 보내기 전에 바꿔야 되나 봐. 어떻게 하지? 그런가 미리 바꿔야 되는 것 같아. 아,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 쟤를 위로 다시 보내고 처음부터 다시 하자. 위로 다시 보내면, 아, 왜 저기 있어? 왜 올라가려고 하는 거야? 안 돼! 아, 스바. 아, 3층으로 올라갔어. 아, 마음이 아프다. 아씨, 겨우 2층으로 내려보냈더니, 씨.
그래, 이건 내려가는 거 됐고. 야, 이씨, 너 이 자식 일로 와. 이 자식이. 이거 바꿔놓은 건 그대로인가? 자, 여기서도 여기 올라가는 거니까 여기로 가서 레버를 바꿔놔요. 어떻게? 내려가는 길로. 이게 세 번째 적인가? 자, 밑으로 내려갔고. 자, 여기까지 왔어. 자, 여기까지 왔어. 자, 일로 들어가면 쟤한테 들켜요. 들키니까 돌아서 위로 올라간 다음에 빙글빙글 돌아서 저 끝으로 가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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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끝으로 가서, 아, 일로 내려가도 되는구나. 아닌데? 쟤 저기 있는데? 얘 왜 또 여기 있냐? 아, 여기까지 몰아놓으면 안 되나봐. 아, 거기서 해야 되나봐. 아, 머리 아파, 씨. 그러니까 한 번 하고 두 번째 할 때 얘를 두 번째 할 때 돌아가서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세 개가 있어. 야, 올라가라. 올라가, 올라가. 야, 올라가. 다시 하자. 다시 해, 다시 해. 3층으로 가. 그래, 가. 가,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하자. 언니랑 술래잡기 다시 하자. 아우, 진짜. 저 꼬맹이 저거. 자, 여기서 한번 내려가는 건가? 내려가는 건가, 여기는? 오케이, 내려가는 걸로 돼 있고. 자, 여기서 한번 얘를 내려보내고요. 내려보낸 다음에 이거를 먼저 할 게 아니라 저쪽으로 가서 해놔야 돼, 내가. 그래, 여기로 내려간 다음에, 잠깐만, 이거를 바꿔놓고 하면은, 그래, 이렇게 바꾸고, 그 다음에 얘가 파란불이 아니고 빨간불이 들어오게 바꾸고, 그럼 얘는 여기로 도망 못 가고, 여기로 갔을 때 여기로 가면 얘는 그래, 내려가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될 것 같은데 이제? 안 되나? 자, 됐어요. 자, 이제 돌아서 얘를 이쪽에서 내려가는 거. 잠깐만, 내려가는 거. 저거 내려가는 거. 그렇지, 내려가는 거, 내려가는 거. 밀어. 야! 이 자식아! 자, 얘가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고, 나는 다시 올라간 다음에 저거를 다시 내리면 제가 밑으로 내려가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해봐야지 알 것 같은. 또 딴 데로 도망갈 것 같은 느낌인데. 한 칸 더 가서 이쪽에서 분명 내려가는 걸로 돼 있겠죠? 다시 봐야겠어. 다시 확인해야겠어. 자, 내려가는 거 돼 있고, 그럼 절로 못 도망가고, 자, 막혀있으니 내가 내려가주면, 야, 이 자식아! 거기 막혀있다, 이 자식아! 이리 와. 이리 와. 그래. 아이쿠! 와, 드디어 풀었다. 와. 창고 열쇠. 짝짝짝. 오! 죽었니? 죽었니, 너? 안 죽었어요! 창고 열쇠? 창고 열쇠? 창고 열쇠가 어디지? 일단 깨야 돼, 여기. 창고 열쇠? 창고 열쇠를 걔한테 주는 건가? 그 아까 걔한테? 얘한테 주는 거 아닐까? 오른쪽 잠김, 아.
창고라고 적혀있다. 안 되나봐. 여기 아니래. 창고 열쇠는 근데 진짜 말 그대로 창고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아니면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어디로 가는 거 아닐까? 백화점에, 아, 맞네. 백화점에 오른쪽 잠긴 문 맞네, 맞네, 맞네. 맞다. 다시. 맞네. 거기가 창고, 아, 거기 창고인가? 일단은 열쇠 잠긴 곳이 거기니 가보겠습니다. 근데 거기가 백화점이에요, 여기가? 백화점처럼 생기긴 했다. 자, 여기서 여기가 1층인가? 지금? 아까 그 꼬맹이 있을까요? 없네. 사라졌네. 아, 여기네. 아, 맞네. 여기네. 창고 열쇠. 창고 열쇠를 알았다. 오메. 뭐야, 너무 무섭게 생겼어. 뭐야, 뭔데, 뭔데. 나 안 만지고 있는데 자기가 걸어갔는데? 아, 안드로이드? 뭐야? 야, 부셔버리기 전에 가만히 있어, 거기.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그거! 어? 어이씨. 나 칼 있어, 이 자식이. 칼 있어, 나 칼 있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아니? 저 어딜 만지는 거야, 이 아줌마가? 어떻게 지나가지, 이거? 이거 어떻게 지나가요? 아, 불 켜질 때 빨리 가야 되나봐. 거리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아씨, 안 보여. 뭐야, 한 마리 더 있잖아. 아, 잡혔어. 아, 무섭다, 이거. 여기가 제일 무서운데? 무궁화 꽃, 아우, 소름 돋아. 무궁화 꽃이 피었음. 와, 쫓아오는 거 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아니, 거리가 얼마큼 돼야 되는지 알아야지. 거리 감으로 맞춰야 되네, 거의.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개 무서워, 이거. 아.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어씨. 개소름 돋아, 진짜. 저기 또 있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우, 야, 이거 너무 소름 돋는다. 너무 무섭다, 이거. 오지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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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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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 개 무서워. 오. 와, 씨, 역대급으로 무섭다, 진짜. 뭐야, 또야? 아, 이 아줌마 올라오나, 설마? 올라오진 못하나 본데? 아, 올라오진 못하네. 아, 레알 개무섭네, 진짜! 하지 마라이. 아, 뭔가 있었어. 뭐 주워 먹어야 되는데? 나 주술 거야. 아, 뭐 길이 있네. 뭐 문이 있는지 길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너 못 넘어오지? 다 알고 있어, 내가. 못 넘어오지, 이 자식들아! 좆됐다, 좆됐다. 야야야야야야야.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이건 어떡해? 야, 이건 어떡해? 저길로 단번에 갈 수가 없는데? 켜지지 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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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잠시만요! 눌러 눌러.
아! 에! 에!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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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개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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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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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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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개무섭네 진짜. 소나기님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어! 하지 마라잉. 아, 이거 뭐야? 곤방아, hello. 야! 안 보여, 아무것도 얻어서. 하지마! 나 칼 있는 여자야. 이 자식들이 들어오면 아주 그냥 모가지에 다 따블링 랑게. 야, 여기서 자지마! 왜 여기서 자? 아우, 이상한 여자애도 이상하네. 뿜을 뻔했네. 아. 안 무서운데 연기하는 것 같다고요? 해보실래요? 나 이렇게 움직여지네? 몰랐는데? 앉으면서 움직일 수가 있어. 뭘 들킴이야. 님이 이거 해보세요. 어머, 버그인가? 난 원래 인형류를 되게 싫어해요. 그 마네킹이랑 막 이런 거. 아, 소름 돋아. 그리고 안 무서운데 무서운 걸 무섭다고 공포 막 그러면 연기해야 될 이유가 뭐야? 안 무서우면 안 무서운 거지. 무서우니까 그러지. 그래서 뭐야? 결론이 뭐야? 그 침대에서 자고 그 빨간 마네킹들이 나오고 그래서 결론이 뭔데? 뭐야? 결론이 뭐야 그래서?
다시 가야 돼, 거기? 아니야, 난 거기 다시 못 가. 뭐지? 어떻게 하라는 거지? 뭔가 석판 찾아야 되는데 석판이 하나가 어디에 숨겨져 있을까? 이 여자애한테도 가야 되고. 아, 여기를 다시 가긴 싫은데, 아. 그럼 여기도 엘리베이터가 뭐가 있고. 불렀는데 아무것도 없고. 그냥 깬 거 아님? 여자애는 우산 있어야 되는데? 그냥 깼어요? 그냥 깬 거예요? 깼으면 뭔가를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여기 뭐 있네? 아, 맞다. 아까 여기 문 여는 막 그런 게 있었지? 아니면 여기 위층에 있는 뭐 어디로 들어가는 건가? 어머, 이게 뭐야? 아, 이런 설명서가 있어. 설명서 같은 게 있었네? 봐봐. 아무 반응이 없어. 얘도 뭐 눌러지도 않고. 뭘까? 네, 유메닛키가 약간 꿈속에서 뭐 하는 뭐 그런 게임이라서.
여긴 안 들어가지고. 공략? 그러니까 석판을 진짜 못 찾겠다. 석판이 어디 있을까? 여긴 자전거 없나요? 네, 자전거 없나봐요. 계속 돌아다녔는데 자전거 같은 건 안 나왔어. 이것도 템파밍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뭔가 퀴즈를 풀어서 아이템을 얻어서 그걸로 이제 점점 풀어나가는 형식인데 지금 막혔어. 야, 나 안 해. 나 이거 안 해. 아우, 소름 돋아서 못하겠어, 이거. 아. 시칼이 아주 재밌는 템이었는데. 시칼 있어! 시칼 여기도 있어. 밖으로 나가는 게 안 될까? 안 되네. 공략 봐볼까요, 석판? 공략이요? 시청자분들이 알려주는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아, 근데 진짜 모르겠어. 풀 수 있는 거 다 풀어봤는데. 네, 이거 스팀 게임이에요. 유메니키라고 이게 원래 리메이크 돼서 나온 건데, 원래 2D로 나온 그 아오니 같은 거 알죠? 쯔꾸르게임. 그런 게임인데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열차 있는 쪽? 열차문 쪽? 열차문 쪽? 열차문 쪽 여기서 하나 석판을 주웠어. 여기 눈알이 껴져 있었어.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 보이죠? 여기 시칼.
석판 하나를 못 찾아서 이러네. 아. 여기 뭐 올라가는 데가 아니네? 석판 이 남자애한테 뭘 아이템을 주고 얻는 게 맞는 것 같은데? 2D는 공짜야. 3D는 20,500원이고. 이건 20,500원이에요. 저기 앞에 보이는 저분 있잖아요. 저분한테 뭘 주면은 줄 것 같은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얘가 지금 뭘 달라고 하는데 나한테 저거를 달래. 근데 저게 뭔지 모르겠어. 열차 왼쪽에 있는 애가 노래 부르는 거 음 맞춰서 플룻 부르면 된다는데? 열차 왼쪽에 있는 애? 열차 왼쪽에 있는 애? 열차 왼쪽에 있는 애? 아, 그래, 맞아. 플룻 노래 부르는 것도 있었어. 열차 왼쪽에 있는 애가 누구지? 아, 얘? 띵동, 띵동. 아, 대박. 아, 내가 자꾸 옆에만 앉았구나. 여기 옆에만 앉았구나. 아, 그래. 얘한테 말 거는 게 아니고 여기다 앉아서 그런가 봐. 아, 오. 저 아줌마한테도 뭐 하는 것도 있는데. 자, 일단 되돌아가 봅시다. 띵동, 띵동. 칼럼바. 가져왔어요. 악기 가져왔어요. 칼럼바 가져왔어요. 띵동.